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꽃들에 대해서 한번 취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임실 치즈마을에 있는 어, 꽃들은 어디에 무엇이 있을까요? 어, 그 낱낱이 에, 한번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거는 무엇일까요? 어, 이거는 개똥참외 에, 꽃입니다. 개똥참외 에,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어, 백일홍입니다. 아, 백일홍이 이렇게 에, 활짝 어, 피어 있네요. 음, 이거는 뭔, 무슨 꽃일까요? 아, 왜 백일홍일까요? 이 꽃이 백 일 동안 피어 있다고 그래서 어, 백일홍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가지가지 색깔, 노란색, 빨간색, 분홍색, 어, 이렇게 어, 피어 있네요. 자, 길거리에 어, 이렇게 어, 백일홍 꽃이 많이 예, 피어 있습니다. 어, 요거는 하얀 백일홍이 이렇게 피어 있네요. 자, 이, 이것은 무슨 꽃일까요? 어, 아시는 분은 어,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어, 잘 모르겠는데요. 어, 이렇게 꽃들이 에, 아름답게 피어 있죠. 또 어, 장미꽃이, 장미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어, 장미꽃도 피어 있고요. 이거는 꽃이 아니고 잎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네요. 이거는 무슨 꽃일까요? 이거는 백장미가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이 활짝 피어 있죠. 어, 다음에는 더 좋은 꽃으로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